Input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Input 함수는 프로그램 실행 중에 사용자로부터 값을 입력받을 수 있습니다. 예시를 한번 볼까요? name이라는 변수에 값을 넣는 대신에 input 함수를 넣었습니다. 실행을 하게 되면 이름을 입력하세요라는 텍스트가 나오고 뒤에 값을 입력받을 수 있는 칸이 나옵니다. 여기에 이런 식으로 사용자로부터 값을 입력받을 수 있습니다. 엔터키를 누르게 되면 변수에 홍길동이라는 문자열 값이 들어가게 되고 그 값이 저장돼서 프린트를 할 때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Input 함수는 사용자 입력을 항상 문자열로 저장을 하는데요. 예시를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이렇게 숫자를 입력을 해도 age라는 변수에 저장되는 값은 정수형이 아닌 string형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같은 숫자끼리 연산을 하기 위해서는 문자열을 정수로 변환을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입력과 동시에 자료형 변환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자료형 변환을 해주는 함수 안에 파라미터로 input 함수를 넣으시면 됩니다. 실행을 해보면 실수값을 입력을 했을 때 문자열로 저장이 되지만 바로 자료형 변환이 이루어져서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됩니다. 이어서 실습 문제 풀어볼게요. 사용자로부터 두 정수를 입력받은 다음 두 수의 합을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하는 문제인데요. 우선 첫 번째 숫자를 a라는 변수에 입력을 받아볼게요. Input 함수를 통해서 입력을 받을 거고요. 출력되는 메시지는 위에 거를 복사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정수를 입력을 받을 거기 때문에 바로 정수형으로 자료형 변환을 해줄게요. 이 과정을 b라는 변수에도 똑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는 두 번째 숫자가 되겠죠. 이 두 수의 합을 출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a 플러스 b가 되겠죠. 실행을 해보면 첫 번째 입력을 사, 두 번째 입력을 이를 했을 때 합인 육이 잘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어서 이번 문제 풀어볼게요. 사용자로부터 하나의 실수를 입력받은 다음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는 코드를 작성하는 문제인데요. 코드 예시를 봤을 때 이미 입력받는 부분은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반올림하는 부분만 추가로 작성을 하면 되는데요. 반올림하는 방법은 기존 값을 정수형으로 형변환을 해서 소수점을 날려주시면 되는데, 이때 그냥 날려주시면 안되고 영 점 오를 더해주신 다음에 날려주시면 됩니다. 이러고 출력을 해보시면은 정상적으로 반올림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